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의 진행 과정을 보면 아무리 방어하는 측의 전술이 뛰어나고 작전 수행 능력이 월등하다 해도 결국 반격으로 적을 몰아내거나 섬멸시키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차 전력이 필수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우크라이나군은 현재 많은 기계화 부대와 전차 부대를 새로 탄생시켜 남부전선 공세의 주력으로 활용하고 있지만 최근 우크라이나 국방부가 밝힌 바에 의하면 여전히 오백 대 이상의 전차가 필요하다고 서방 국가들에 요청했는데요. 최근 러시아가 이 전쟁을 시월까지 끌고 가겠다고 선언한 이상 우크라이나도 더욱 많은 전차 전력이 필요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모습을 지켜보는 다른 유럽 국가들도 군사력 증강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있으며 지리적 조건상 여전히 이들에게는 수많은 전차 전력의 중요성이 가장 큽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우크라이나 옆나라 폴란드에서는 한국의 케이투 피엘 전차 백팔십 대를 최대한 빠르게 받을 수 있도록 요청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러시아의 야욕과 벨라루스의 군사력 증강에 대한 대응 조치로서 그리고 우크라이나에 공여한 구소련제 기갑 장비들의 전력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로 보입니다. 이처럼 현대전에서도 기갑 전력이 얼마나 중요한지가 부각되는 와중 미 육군의 자랑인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새로운 버전이 이제까지보다 더욱 획기적으로 강력해진 전투력을 가지고 나온다는 소식이 최근 전해졌는데요. 검은 바탕에 실루엣과 함께 다음 세대 엠 원이라 나와 있는 이 모습이 바로 새로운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인 것으로 보입니다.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는 전 세계 미국의 압도적인 힘을 보여준 걸프전과 여러 전쟁을 통해 어떤 전차보다 강력한 실전 성능을 입증한 최강의 전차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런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최신 개량형이 등장한다는데도 불구하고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보다 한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가 더 강할 것이라는 주장이 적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주장이 한국에서 나온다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미국에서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어 화제인데요. 게다가 이 같은 상황이 한국의 케이투 전차의 수출 파급력을 더욱 높여줄 것이라는 미국 누리꾼들의 의견이 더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냉전 시절, 즉 소련이 해체되기 전부터 미국과 소련 간의 총성 없는 전쟁이 지속된 시기 그 이후 처음으로 미국에서 전혀 새로운 전차, 다음 세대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가 나온다는 티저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엠 원 전차 외에도 다음 세대의 스트라이커라는 표현과 함께 새로운 스트라이커 장갑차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이 둘의 완전한 모습은 올해 시월 십일에 공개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 사진의 밝기를 인위적으로 조작해보면 이처럼 좀 더 자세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전차는 미국의 엠 원 에이 투 에스이피 브이 쓰리 버전 이후 새로운 강력한 전차로 떠오를 것이라는데요. 사실 미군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 이후에 후속 전차 사업은 오랫동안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었지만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다시금 이 개발 사업에 불씨를 당긴 것 같습니다. 현지 시각 유월 십일일 오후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를 생산하고 있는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 랜드 시스템즈에서는 이와 같은 차세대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티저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이 어두운 사진 한 장만으로 많은 것을 추측하기는 무리입니다만 벌써부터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차세대 엠 원 전차는 기존의 엠 원 에이투 에이씨피 브이 쓰리 전차와는 능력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강력한 전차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전차는 얼핏 보면 기존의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와 비슷해 보여도 포탑이 전면 재설계되면서 방호력을 크게 강화했고 덕분에 측면과 후면에서의 공격에도 대응할 수 있어 생존성이 크게 향상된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사십사 구경장 주포를 그대로 사용하기는 하지만 새로운 포신인 엑스엠 삼육공 이원 포신을 사용해 사격 후 반동을 획기적인 수준으로 줄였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여기에 자동 장전 장치가 조합되어 연사 속도는 물론 사격 시 정확도까지 더욱 크게 증가시켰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큰 변화는 바로 기존에 사용하던 부무장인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대신 삼십 밀리미터 구경의 무지막지한 기관포가 탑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삼십 밀리미터 체인 건은 전차를 위한 상당한 화력의 보조 무장이며 새로운 엠 원 전차에 공개된 모습을 보아 이십오 밀리미터 부시마스터를 탑재하기로 되어 있던 초기 에이브람스 전차의 개념으로 되돌아가는 것 같은데요. 강력한 보조 무기를 장착시켜 트럭이나 장갑차에도 재빠르게 대응할 수 있어 작전 능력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으로는 적군의 무장 트럭이나 장갑차를 격파하기는 어려웠지만 삼십 밀리미터 구경의 기관포가 달려있다면 이제는 두세 발 연사만으로도 적의 장갑차를 쉽게 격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무래도 이를 보아 새로운 엠 원 전차의 운용 개념은 기관포를 장착한 보병 전투 장갑차와 전차를 합친 개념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물론 이 포탑의 주포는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신인 만큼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의 탄약을 많이 적재하기는 힘들겠지만 여러 획기적인 신형 장비들을 통해 새로운 엠 원 전차는 놀라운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이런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은 미 육군의 엠 원 후속 전차 한정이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미국의 새로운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가 나올 경우 이 전차는 한국의 케이투 흑표 계열의 전차들을 위협하는 가장 큰 경쟁자가 될 것이라는 관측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새로운 후속형 엠 원 전차 또한 시가전에서의 운용 경험을 고려해 여전히 사십사 구경장의 짧은 포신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새로운 엠 원 전차가 열화우라늄을 쓰지 않고도 기존의 포탄 관통력과 복합장갑의 강도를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지 못했다면 여전히 수출시장에서 인정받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엠 원 에이투 전차의 수출 버전은 열화우라늄탄과 열화우라늄 복합장갑을 사용하지 못하는 탓에 미 육군 소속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만큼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열화우라늄이 빠진 엠 원 에이투 에이브람스 전차는 오히려 사십사 구경장의 짧은 포신에 텅스텐 포탄을 사용하고 있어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플러스 전차와 같은 최신형 전차보다 공격력이 떨어져 수출 시장에서 힘을 받지 못하고 있었죠. 오십오 구경장 포신에 개량형 텅스텐 포탄으로 관통력을 극대화한 우리나라의 케이투 흑표 전차보다 수출형 엠 원 에이투 에이브람스 전차의 능력은 더 떨어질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열화우라늄을 사용하지 않는 엠 원 에이투 전차의 사십사 구경장 포신과 텅스텐 포탄으로는 러시아의 최신의 전차인 티 구십 엠 전차의 장갑을 뚫을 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문제가 될 수 있을 듯한데요. 단 이는 러시아가 주장하는 티 구십 엠의 스펙이 사실일 경우를 가정한 것이고 러시아군의 무기체계들의 진짜 스펙은 그들이 말하는 것보다 한참 떨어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실제로는 티 구십 엠 전차의 장갑이 수출형 엠 원 에이브람스 전차의 포탄에 뚫려버릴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현재 삼 점 오 세대 전차 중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독일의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 계열의 전차들이지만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독일과의 정치적 관계 때문에 그리고 너무 비싼 가격 때문에 이를 도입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현재 군사력을 크게 증강시키려는 폴란드의 경우인데요. 폴란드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시급히 군사력을 증강시킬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난 차세대 신형 전차로 한국의 케이투 표 전차를 선택할 가능성은 적지 않은 상태입니다. 과연 이 새로운 엠 원 에이브람스가 출시되면 한국의 케이투 표를 위협하게 될까요? 아니면 여전히 수출형의 경우 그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미국이 가진 정치적인 영향력에 의존해 수출을 이어가야 할까요? 구체적인 성능과 제원은 오는 시월 십일 제너럴 다이내믹스 랜드 시스템즈와 미 육군의 공동 행사를 통해 공개가 될 예정이지만 사실상 이 전차가 순수 능력만으로 우리의 케이투 전차를 능가하는 경쟁력을 가질지는 조금 의문이 드는데요. 미국의 군사 커뮤니티 누리꾼들의 말에 따르면 실제로 엠 원 에이브람스가 새롭게 출시된다고 하더라도 수출 가격이 삼백억 원 가량 할 텐데 미국에서 사용하는 열화우라늄탄이 제외된 수출 버전의 엠 원 에이브람스라면 한국의 케이투 표 전차가 가성비 면에서 더 뛰어나다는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군비 증강을 하는 나라들이 많아지는 만큼 미국의 엠 원 차세대 전차에 밀리지 않고 최고의 가성비를 뽑아낼 수 있는 우리 케이투 표 전차가 수출 시장에서 일 등 공신이 되길 바라게 되네요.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